성도님한테 너무 많은 빚을 지고 갑니다. 몸을 선교사로 사용해 주시고 또 성도님들과 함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드리면서.
온누리교회 오자마자 느꼈던 거는 그 선교에 대한 그 교회의 열정. 어떤 선교사님들 뭐 어떤 교회 만날 때가 있으면 그냥 아, 참 고생들 하신다. 하여간 나하고는 직접 관련은 없지만 참 대단한 사람들이구나. 그때 이제 한 목사님께서 일본에 조금이라도 관계가 있는 사람, 뭐 업무로 출장을 자주 간다든지 친척이 살고 있다든지 일본어를 할 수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모두 일어서세요. 제가 축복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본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십시오. 저는 이제 선교사로서 첫 번 발을 디디고 들어갔을 때는 정말 열정으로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폐암사기라는 얘기가 판정이 나고 연락했을 때는 오히려 감사하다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이렇게 약해지니까 그 사람들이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강해지는 거예요. 점점 점점 약해져가지고 뭐 사역도 못하면서 그 힘든 육체를 가지고 건강 유지하는 것보다는 그냥 똑같이 사역하다가 어느 날 도저히 뭐 견딜 수 없는 때가 올 때는 하나님께서 갑자기 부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